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NC SOFT의 스론 앤 리버티 프로젝트 티엘이 정식 출시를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정식 출시 당일부터 영상을 만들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 현재까지 이 주 동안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켜고 게임을 플레이한 시간만 대략 백육십 시간 정도, 방송을 끄고 플레이한 시간까지 모두 합치게 된다면 대충 백칠십 시간에서 백팔십 시간 정도를 플레이했습니다. 아주 어마무시하게 플레이를 한 거지 그냥. 자, 우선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아주 간단하게 개인적인 생각을 좀 먼저 말씀을 드려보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게 플레이를 잘했고 아직도 재밌게 잘하고는 있지만 이 프로젝트 티엘이라는 게임을 아주 오랜 시간 플레이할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 NC SOFT에서 만들었고 NC SOFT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게임이니까. 아니, 너무 편견을 가지고 계신 거 아닙니까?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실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니 근데 어쩌겠냐고. 지금까지 내가 얘네한테 당한 게 있는데 무려 이십 년입니다. 이십 년 동안 당했으면 이제는 좀 그만 당할 때도 된 거 아닌가? 뭐 어쨌든 간에 아주 간단하게 대략 이백 시간 가까이를 플레이한 사람의 입장에서 개인적으로 느낀 장점부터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그래픽이 상당히 훌륭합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서도 제가 볼 땐 상당히 훌륭한 그래픽이라고 봅니다. NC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현재로선 과금 유도가 아예 없는 상태입니다. 배틀 패스라던가 성장 패키지 같은 것들이 있긴 한데 이걸 모두 구입한다 치더라도 현금으로 오만 원 정도밖에 안 할 뿐더러 막상 구입을 하더라도 이 패키지들로 인해서 스펙업이 아주 어마무시하게 된다던가 하지를 않습니다. 덕분에 저 같은 경우는 단돈 일 원도 과금을 하지 않은 무과금 상태로 그냥 시간 투자만 해가지고 나름 상위 스펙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출시 타이밍이 상당히 좋았다라는 거. 진짜 할만한 게임이 없어가지고 좀이 쑤시고 있던 타이밍에 딱 하고 나와버린 거 아니야 이게. 뭐 제가 느낀 장점은 대충 이렇게 세 개 정도인데, 이 세 가지 장점 중에서도 한 가지 과금 부분에 대해서는 얘네들이 NC SOFT다 보니까 앞으로 어떻게 사람을 메마르게 만들어가지고 패키지로 과금 유도를 하게 될지, 어떻게 시스템을 비틀어가지고 과금 유도를 하게 될지가 딱 하고 눈에 보이는 거지. 그동안 얘네들이 해왔던 것들이 있으니까, 그동안 내가 당한 것들이 있으니까. 자, 그럼 단점을 한번 이야기해봅시다. 우선 자잘자잘한 버그들이 아주 심각하게 많습니다. 게임을 못할 정도로 큰 버그는 아니지만서도 게임을 플레이할 때 상당히 거슬리고 짜증나는 소소한 버그들, 파티를 했는데 말풍선이 갑자기 나오지를 않는다던가, 사냥을 할 때 골드나 아이템을 먹는 게 갑자기 화면에 표시되질 않는다던가, 절벽에서 점프를 했는데 바닥에 착지할 때쯤에 다시 절벽 위로 올라가지는 위치 버그가 있다던가, 몹들한테 맞아가지고 밀려나는데 갑자기 키보드가 먹통이 된다던가, 몹이 갑자기 하늘로 순간이동을 한다던가, 화면에 보이지 않는 몹들이 갑자기 나한테 순간이동을 해가지고 공격을 한다던가 등등등등등등. 제가 지금까지 플레이했던 게임들 중에 버그가 제일 많았던 게임이 달빛 조각사라고 하는 모바일 게임이었는데, 야, 이건 뭐 거의 그 정도 수준이더만. 그리고 조작감 같은 것들이 뭔가 좀 편한 것 같으면서도 은근슬쩍 스리슬쩍 불편하더라고. 게임을 좀 플레이하다 보면 살짝 멀미 같은 걸 좀 느끼게 됩니다. 타겟팅 같은 것도 상당히 불편하고 전체적으로 알게 모르게 더럽게 불편해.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게임을 만들어 본 사람도 아니고 전문가도 아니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게 콕 집어가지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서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해보기에는 이 프로젝트 티엘이라고 하는 게임 자체가 개발 기간이 무려 십 년이라고 합디다. 지금은 이게 수동 게임이잖아. 근데 육 개월 전에 베타 서비스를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자동 사냥 게임이었습니다. 이게 심지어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씩 오프라인에서 자동 사냥이 가능한 뭐 그런 기능까지 있는 자동 사냥 게임이었는데 사람들이 여기다가 뭐라고 한 거지. 결국엔 또 자동 사냥 게임이냐, 자동 사냥에서 벗어나질 못한다, 이게 무슨 피씨 게임이냐, 모바일 게임이지 등등등등등등. 그러니까 얘네들이 말을 하는 거야. 아니 님들 사실은요, 이게 원래는 수동 사냥으로 개발된 게임이었지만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 잠시 자동 사냥 기능을 넣어놨었던 것 뿐이었는데 다들 자동 사냥을 반대하시는 것 같으니 저희가 원래 계획했던 대로 원래대로 수동 사냥 게임으로 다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급하게 자동 사냥 버튼만 가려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어떻게 느껴지느냐, 자동 사냥 게임을 좀 하다 보면 자동 사냥을 돌리기 빡신 사냥터들이 조금 있습니다. 몹들이 너무 세가지고 자동 사냥을 돌려놓으면 내 캐릭터가 금방금방 뒤지는 거야. 그럴 땐 자동 사냥 버튼을 눌러놓고 방치를 하는 게 아니고 수동으로 컨트롤을 좀 해주게 됩니다. 손컨이라 그러지, 손컨. 아니 지금 이게 딱 그런 느낌이라니까. 자동 사냥 게임인데 자동 사냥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수동으로 손컨을 하고 있는 느낌. 반자동 게임. 십 년 동안이나 자동 사냥 게임으로 개발을 해왔는데 막상 베타 테스트를 하고 보니까 사람들 반응이 너무 안 좋아. 그래서 대충 둘러대고 육 개월 동안 부랴부랴 수동 게임으로 급하게 수정을 해가지고 출시를 해버린 거지. 그러니 조작감이 좋을 리가 있냐고. 아까 새벽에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방송을 안 키고 파티 사냥을 잠깐 좀 해봤습니다. 보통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파티 사냥을 하다가 이제 그만하고 싶을 때 뭐라 그럽니까? 아유 님들 전 이제 피곤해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근데 아까 나왔던 멘트가 뭔지 아십니까? 아유 님들 전 어지러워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니 이게 맞냐고. 그리고 또 단기간에 자동에서 수동으로 시스템을 갈아엎으면서 사냥터에 있는 몹들의 배치를 아주 악랄하게 바꿔놨습니다. 보통 성공몹이라 그러지. 눈만 마주치면 그냥 먼저 달려와가지고 때리는 몹들. 그 성공몹의 비율이 미친듯이 늘어났을 뿐더러 인식 범위도 엄청나게 넓어졌습니다. 거기다 다른 몹들이랑 링크까지 되어 있어. 막 삼 링크 사 링크씩 돼 있는 거야. 몹 리젠도 그냥 더럽게 빨라요. 몹을 한 마리 잡으면 몇 초 있다가 바로 다시 리젠이 돼. 몹들의 피통은 또 더럽게 많아가지고 몹이 뒤지질 않아. 그러다 보니까 필드에서 몹을 한 마리 잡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오 대 일, 육 대 일로 다구를 맞으면서 사냥을 하고 있는 거지. 그렇게 꾸역꾸역 몹을 잡지? 주는 건 또 더럽게 없어요. 사냥터에 텔리포트하는 비용이 고렙 사냥터는 보통 칠천 골드에서 만 골드 사이입니다. 근데 오십 렙 몹 한 마리를 잡았을 때 이십 골드에서 백 골드를 줘. 여기서 또 웃긴 건 물약이 하나에 이십 골드라는 겁니다. 물약 쿨 타임이 육 초인데 보통 몹을 한 마리 잡으면 최소 한 개 이상은 물약을 먹게 됩니다. 필드에서 사냥을 하면 할수록 골드가 계속 마이너스가 나는 거야. 아니 사냥이라도 좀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으면 또 말을 안 해요. 가뜩이나 두어 마리만 붙어 있어도 힘들어 뒤지겠는데 그 몹들이 다섯 마리 여섯 마리씩 우르르 몰려와가지고 다구를 때리고 있네. 그런데 사냥이 제대로 되겠냐고. 아이 그래, 아직은 스펙이 아주 빵빵하게 갖춰져 있질 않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다고 칩시다. 그래서 한 사십 렙쯤 되는 쪼렙 몹을 잡으러 간다 쳐. 야 얘네도 뭐 피통이 별반 차이가 없네. 더럽게 안 죽어. 그냥 가뜩이나 더럽게 안 죽는데 이걸 또 억지로 꾸역꾸역 수동 게임으로 갈아엎다 보니까 얘네가 뭔가를 좀 하고 싶었나봐. 몹들한테 스킬을 부여했어.
몹을 잡다 보면 보라색 동그라미가 하나 나오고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Q 버튼을 눌러서 패링을 해야 됩니다. 이게 진짜 한두 마리 정도까지는 뭐 그렇다고 치겠는데 장르 자체가 알피지 아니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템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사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제가 어제 파템 무기 도안이 좀 필요해가지고 방송을 끄고 사십삼 렙쯤 되는 바실리스크를 몇 시간 동안 대략 이천 마리 정도를 잡아봤습니다. 야, 이게 진짜 사람이 할 짓이 아니더만. 몹들의 피통이 장난이 아니다 보니까 그 몹 한 마리를 잡을 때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스킬들의 쿨을 돌려버리는 거야. 그러면서 Q를 또 눌러가지고 패링까지 해야 돼. 사냥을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게임인데 사냥 피로도가 장난이 아닌 거지. 이거 뭐 개발자가 게임을 안 해봤나봐. 자, 그리고 이 프로젝트 TL 같은 경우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처럼 다른 유저들과 파티를 맺어가지고 던전에 들어가서 공략을 하는 게 사실상 메인 컨텐츠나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메인 컨텐츠라고 한다면 쟁이겠지, 쟁. 서로 공성전도 하고 필드에서 죽고 죽이는 뭐 그런 식의 분쟁 게임. 어떻게 보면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랑 상당히 비슷한 것 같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전혀 달라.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같은 경우는 애초에 진영이라는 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호드와 얼라이언스, 아이온으로 따진다면 천족과 마족 혹은 남한과 북한 같은 느낌. 진영이 다르면서 서로 대화 자체가 안 되고 그냥 보이는 대로 죽여도 전혀 문제가 없는, 던전도 같은 진영끼리밖에 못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뭔가 끈끈해지는 거지. 근데 프로젝트 티엘이라는 게임은 진영이라는 게 아예 나뉘어져 있질 않아가지고 서로 치고받고 하다가 그 치고받고 하던 사람이랑 같이 던전을 들어가는 거야. 제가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랑 같이 파티를 해가지고 필드 던전에서 사냥을 하고 있었어. 근데 이 게임 시스템 자체가 낮에는 필드 던전이 평화지역이지만 밤이 되면 피브이피가 가능한 무법지대로 변경이 됩니다. 무법지대로 변경이 되는 순간 갑자기 누가 혼자 와가지고 우리가 사냥할 때 뒤치기를 해버리는 거지. 사냥을 못하게 막 방해를 해버리는 거야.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냥 파티 던전이나 가자. 뭐 그 생각으로 쫑을 내고 파티 모집을 시작했는데 아까 우리를 죽이면서 사냥을 못하게 방해했던 그 사람이 나한테 귓말로 그러더라고. 딜러 손, 아니 내가 너랑 같이 가겠냐? 이 사람 때문에 우리 파티가 쫑이 나고 내가 피해를 입었는데. 바로 차단했어요. 바로. 아니 막말로 롤이나 배그처럼 서로 죽고 죽이라고 만들어 놓은 게임에서조차도 죽으면 죽었다고 열이 받는데 이런 알피지에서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죽이면 열이 받아 안 받아? 아니 근데 그렇게 날 죽인 사람이랑 같이 던전에 들어가가지고 보스를 공략하라고? 가겠냐고. 그렇게 필드에서 싸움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점점 같이 던전에 들어갈 사람들이 줄어드는 거야. 여기에 플러스 만렙 던전이 총 여섯 개입니다. 이 던전에서 득템을 하려면 최종 보스를 잡고 나오는 상자를 열어야 돼. 그 상자를 열기 위해서는 하루에 육백 포인트씩 충전이 되는 포인트를 써야 됩니다. 상자 한 번을 여는데 삼백 포인트. 그럼 하루에 던전 보상을 두 번밖에 못 받는 거 아니야. 만렙 던전 여섯 개에서 나오는 템들이 싹 다 다릅니다. 자기가 먹고 싶은 던전을 가려고 하겠지. 어떤 던전은 탱커가 줄을 서서 가려고 하고 어떤 던전은 힐러가 줄을 서서 가려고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파티를 구하기가 더럽게 힘들어요. 뭐 어떻게 꾸역꾸역 간다고 칩시다. 아니 던전을 공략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NC 게임입니다. NC 게임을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나이대가 좀 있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되면 문제가 또 무엇이냐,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서도 제가 던전을 계속해서 들어가 보면서 느낀 공통적인 문제라고 한다면 뭔가 좀 빠릿빠릿하지가 않아요. 아니 그럼 그냥 스펙으로 찍어 누르면 되는 거 아니냐. 파티원들의 전체적인 스펙이 좀 된다면 공략을 살짝 모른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겠지. 앞불싸, 이거 엔씨에서 만든 분쟁 게임이었네. 서로 경쟁하는 분쟁 게임이네. 그래서 상대방의 아이템을 살펴볼 수가 없네. 야, 이건 뭐 데미지 미터기 같은 것도 없고 아이템 살펴보기도 없고 던전이 끝나고 나서 누가 딜을 많이 했고 뭐 그런 것조차도 가르쳐주질 않다 보니까 던전을 모을 때 스펙을 보고 파티를 꾸릴 수가 없어요. 아이 그래, 게임 출시 한 달도 안 됐는데 그럴 수 있다 칩시다. 다들 그냥 즐기면서 으쌰으쌰 해가지고 다 같이 보스를 공략하고 서로 즐기면 되는 거 아니야. 아이 그럼 되는 거지. 모든 협력 게임의 고질적인 문제, 남탓, 정치질, 트롤, 분탕질, 이간질 등등등등등등. 여기에 다들 으쌰으쌰 열심히 하고 있는데 똥물을 그냥 확 하고 끼얹는 멘트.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못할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만 하시죠. 그냥 막트 합시다. 제가 몇 가지 경험담을 좀 이야기해보자면, 한 번은 제가 던전을 처음 들어갔을 때 그때 파티에 합류해가지고 던전을 딱 들어갔는데 거기 파티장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님 여기 경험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 처음인데요. 그럼 공략은 아세요? 아니 처음인데 공략을 어떻게 알아요? 알았대. 자기가 설명을 해주겠대. 최종 보스 앞에서 뭔가 설명을 막 해주긴 하는데 이 사람이 나를 이해시킬 생각이 아예 없나봐. 이건 뭐 설명하는 수준이 네 살 다섯 살 정도 되는 애기가 나한테 와가지고 그냥 아무 말 대잔치를 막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야, 이건 뭐 무슨 말인지 도무지 알아들을 수가 없네. 그렇게 계속해서 공략을 하고 있는데 중간에 누가 한 명 뒤졌어. 자기가 잘못해서 지 혼자 뒤진 거 아니야. 근데 갑자기 나한테 썽을 내더라고. 내가 처음이니까, 내가 제일 만만하니까 선빵 필승이라 그러지. 그리고 또 시간이 좀 흘러가지고 제가 공략을 아주 빠삭하게 하는 상태에서 파티를 모집했습니다. 던전에 딱 들어가자마자 채팅을 쳤어요. 자, 여기 처음이신 분 손 다들 와봤대. 최종 보스 앞에 딱 갔는데 누구 한 명이 아는 척을 막 하고 있어. 자긴 여기 깨봤다 그거지. 근데 이 사람이 공략 이해를 못했나봐. 이 사람 때문에 계속해서 파티원들이 피해를 입고 있네. 계속 전멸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을 했어. 누구누구님, 보스 진행할 때 이 타이밍에 여기로 쭉 빼주시지 않으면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죽어요. 지금 이 타이밍 때는 쭉 빼주셔야 됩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삐져가지고 제가 마음에 안 드시나 본데 제가 빠지겠습니다. 아니 이러면서 파탈을 해버리네. 네가 뭔데 감히 나한테 잔소리를 해. 뭐 그런 건가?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 그 사람이 빠지고 나서 사람을 새로 한 명 구해가지고 해보니까 바로 클리어가 되더라고. 아니 그럼 그 사람이 문제였다는 거 아니야. 딜도 안 나오고 공략도 제대로 몰라가지고 파티원들한테 계속해서 피해를 주고 있는데 자존심은 또 더럽게 센 거지. 이런 상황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거기다 제가 던전을 들어갈 때마다 항상 최종 보스 앞에서 십 분, 이십 분 동안 채팅으로 공략을 설명하고, 사람들이 또 감을 잡아야 되니까 또 이십 분, 삼십 분씩 들이대보고, 휴식 시간도 가져야 되니까 중간에 오 분, 십 분 담배탐, 장실탐도 좀 해주고, 아니 뭐 던전 한번 들어가면 최소 세 시간, 네 시간이야. 사람이 지치는 거지. 이게 저만 그런 거겠습니까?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더럽게 힘들지. 그래서 점점 던전 클리어 경험이 있는 사람들만 찾기 시작을 하는 거야. 이 프로젝트 티엘에서는 보통 숙련자라고 말을 합니다. 무익부 빈익빈이 시작되는 거지. 던전을 한 번도 못 들어가 본 사람들은 점점 더 던전에 들어가기 힘들어집니다. 그렇다고 처음 가보는 사람들끼리 던전을 들어가자니 시간이 또 더럽게 오래 걸려요. 그럼 어떡해?
위장 취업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위장 취업. 어차피 나 빼고 다섯 명이 숙련자니까 나 하나쯤은 묻어가도 괜찮을 거야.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야. 고통의 연속. 또 있습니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같은 파티 게임을 많이 해본 사람들은 보통 직접 파티를 모으던가 혹은 다른 사람들이 모으고 있는 파티에 귓말로 지원을 해가지고 합류하는 게 상당히 익숙한 편입니다. 근데 보통 린저씨들은 지금까지 항상 혼자서 게임을 해왔던 사람들이잖아. 파티에 지원을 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은 거지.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월드 채팅창에서 서로 자존심 싸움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야. 이거 보고 있으면 더럽게 웃긴다니까. 채팅이 올라와. 오십 딜러 사신 갑니다. 그럼 또 다른 채팅이 올라와. 사신 딜러 모십니다. 그럼 또 그 밑에 다시 채팅이 올라와. 오십 딜러 사신 갑니다. 사신 딜러 모십니다. 오십 딜러 사신 갑니다. 사신 딜러 모십니다. 아니 님들 둘이 가면 되는 거잖아요. 먼저 귓말하면 지는 거야 뭐야. 아니 막말로 채팅창에다가 던전 간다고 광고를 하면 누가 초대를 해주겠냐고. 이건 진짜 사람 문제라고 하기보다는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의 나이대와 취향 같은 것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NC SOFT의 설계 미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 티엘의 제일 크고 결정적인 최악의 단점, 짱깨가 그냥 더럽게 많아요. 솔직히 제가 볼 땐 중국이 아니고 대만 쪽 사람들인 것 같은데 게임상에서 중국어로 말하면서 남들에게 피해를 준다? 아니 그럼 나한테는 중국이든 대만이든 그냥 짱깨야 짱깨. 월드 채팅창에서는 쉬지 않고 중국어나 영어로 계속해서 다이아를 판다는 광고가 도배가 되고 있고, 피브이피가 불가능한 사냥터에서는 짱깨들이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다른 사람들이 사냥을 못하게 사냥터를 독점한다던가, 혹은 파티 사냥을 할 때 옆에 스리슬쩍 껴가지고 얌생이 마냥 같이 편하게 사냥을 하고 있는다던가, 피브이피가 가능한 분쟁 이벤트라던가 사냥터에서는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사냥을 못하게 다구를 때려서 죽여버려. 아이 그래, 이건 뭐 애초에 이러라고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칩시다. 근데 이 짱깨들은 불법 프로그램까지 돌립니다. 사냥터마다 불법 프로그램이 다 있어요 그냥. 아니 분명히 수동 게임인데 마치 자동 사냥 게임을 보는 것 마냥 캐릭터 세 개, 네 개씩 우르르 겹쳐가지고 가만히 서 있다가 근처에 몹들이 리젠되는 동시에 아주 칼같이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다구를 치고 몹이 죽으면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와서 가만히 서 있고, 좀 만만하다 싶은 사냥터 같은 경우는 파티를 하지 않고 혼자서 이십사 시간 풀로 무한 사냥을 해버립니다. 이게 웃긴 거지. 게임 출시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작업장이 나오고 불법 매크로 프로그램이 활성화가 된 거야. 근데 얘네는 그걸 또 안 잡고 있네. 덕분에 필드에서 드랍되는 아이템들의 시세가 아주 개똥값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필드에서 사냥하기 힘들어 뒤지겠는데 어쩌다 한번 득템을 하더라도 그게 가격이 똥값이고 심지어 팔리지도 않는 뭐 그런 악순환이 되어버리는 거지. 뭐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어떤 서버에는 월드 채팅창에 올라오는 채팅들이 한글보다 영어나 한문이 더 많다고 합디다. 진짜 뭔가 전체적으로 문제가 상당히 많은 뭐 그런 상황인 거야 지금. 하지만 어차피 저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현재 무과금으로 정말 재밌게 잘 놀고 있을 뿐더러 다른 게임이 새로 출시하는 동시에 바로 갈아탈 예정이기 때문에 NC 게임을 오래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나랑은 상관이 없다라는 거. 뭐 어쨌든 간에 좀 더 이야기를 할 거리들이 더 있긴 하지만서도 영상 분량이 너무 길어진 관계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